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최근 시청자분들의 요청에 따라 과거 이천 년대의 전사, 도적, 주술사, 도사 모두 사 차 승급까지 육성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격수 두 직업군과 주술사의 특징과 육성 및 성장 구간에 대한 설명과 삼 차 승급 이후 미래에 대해 소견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공유 드렸었는데요. 예상보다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주셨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 이번 영상에서는 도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도사는 다른 온라인 게임에 존재하는 서포터나 힐러와 비슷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런 직업군은 딜러에 비해 조작도 간단하고 육성도 쉽고 비교적 낮은 피지컬로도 일, 이 분 이상 가능한 경우가 많은데, 그에 비해서 바람의 나라의 도사는 초반 구간부터 육성 난도가 꽤 높고 보조하는 포지션 기준치고 꽤 높은 피지컬을 요구하다 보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황하거나 어렵다고 육성을 포기하고 게임을 접거나 다른 직업으로 전향하는 경우를 종종 봤었고, 어느 정도 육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파티를 맺고 사냥하는 격수와 호흡 문제로 자주 트러블이 생기거나 본인의 컨트롤 이슈 또는 피로감을 극복하지 못하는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도사를 내려놨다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도 제보를 종종 받았었는데요. 도사는 전체적인 육성 구간이 초반을 제외하고 큰 굴곡 없이 평탄한 편이기 때문에 육성 및 성장 구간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보다는 도사에 대한 여러 오해와 질문에 대한 답변 위주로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부분만 본다면 도사라는 직업은 전혀 매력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컨트롤 난도는 높고 초반부터 육성도 힘들고 심지어 조작에 대한 피로감도 높습니다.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구버전의 바람의 나라를 모티브로 개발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초반 구간부터 솔로 플레이로도 서포터나 힐러 육성이 가능한 요즘 온라인 게임들과 다르게 대부분의 성장 구간을 파티 사냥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권장되어 있는 구조라서 보조 직업군이라 제대로 된 공격 스킬이 없는 입장에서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위에서 언급한 내용은 모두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초반 구간만 넘길 수 있다면 도사는 그 어떤 온라인 게임의 서포터나 힐러보다도 더 훌륭한 대접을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바람의 나라에서 주요 딜러인 격수 직업군은 체력을 소모해서 강력한 일격을 가하는 필살기 형태의 사냥이 주가 되는데, 캐릭터가 성장할수록 체력 소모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다른 온라인 게임처럼 포션이나 자체적인 회복 능력이 전무하기 때문에 도사에 대한 의존도는 매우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원거리 필살기를 사용하면서 체력이 아닌 마력을 소모하는 주술사 역시 미래에 등장할 상위 사냥터부터는 몬스터들이 강력한 원거리 공격이나 주술사 스스로 풀 수 없는 각종 디버프를 시전하기 때문에 도사가 필요해지는 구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즉 도사를 제외한 모든 직업군이 도사가 필요한 구조이며, 캐릭터가 성장할수록 다수의 필살기를 습득하고 기본 체력이 높아지면서 전투할 때마다 체력 소모율이 높아지지만 도사 한 명의 회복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 명의 격수가 여러 명의 도사를 필요로 하는 구조가 되게 됩니다.
사냥 외에도 승급 지원, 앵벌, 공성 등 대부분의 콘텐츠에도 도사가 없으면 진행이 아예 불가능하거나 매우 불편해지기 때문에 초반 구간만 어떻게든 넘기고 꾸준히 육성을 할 수만 있다면 캐릭터가 성장할수록 가치가 올라가고 앞에서 언급한 단점들이 모두 사라지거나 상쇄되는 형태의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도사는 초반이 힘들고 구십구 레벨을 찍은 후 체력과 마력이 점점 성장할수록 난도가 조금씩 내려가는 구조를 갖고 있다 보니 육성 과정에서 부각되는 장점이 꽤 많은 편인데요. 도사는 다른 직업군과 다르게 기본적인 스킬 세트이 갖춰지는 구십구 레벨부터 사 차 승급까지 모든 구간마다 유의미한 스킬을 습득하기 때문에 갑자기 육성이 어려워지거나 성장에 제동이 걸리는 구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도사라는 직업 자체가 공급보다 수요가 많고 승급 차수가 높아지면 격수 한 명당 도사가 두 명 이상 붙게 되기 때문에 더더욱 도사가 귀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즉 도사는 본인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사냥을 갈 수 있고 본인이 컨트롤과 마력 수준을 기준으로 폭넓게 격수의 스펙을 선택할 수 있어서 성장의 속도와 템포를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격수의 경우에는 도사의 선택을 받기 위해 특정 사냥터에 몬스터를 필살기로 한방컷을 낼 수 있는 체력과 장비를 마련해야 되고, 다른 격수와 도사 유치 경쟁을 하다 보면 전리품도 도사에게 양보해야 하지만 도사는 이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펙과 경제적인 진입장벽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은 다양한 콘텐츠로 진출하는 스펙 커트라인이 낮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승급 이후에도 일정 이상의 체력과 마력을 올려야 상위 콘텐츠 진행이 가능한 격수나 주술사와 다르게 도사는 승급 이후 바로 해당 승급 차수에 맞는 사냥터나 앵벌 지역으로 진입해서 기반을 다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많은 만큼 단점도 몇 가지 존재하는데요. 근본적으로 전투를 담당하는 직업이 아니다 보니 항상 파티를 맺고 같이 사냥할 다른 유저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장비의 수준이나 육성 경험 및 노하우로 초반 구간을 솔로 플레이로 진행 가능한 다른 직업군과 달리 도사는 그렇지 않아서 파티원을 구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고 구십구 레벨 이후에도 자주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특정 시간대에 격수가 없어서 사냥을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대부분의 콘텐츠에 도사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반대로 도사 역시 같이 콘텐츠를 진행할 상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나 환경의 제약이 항상 따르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단점을 한 가지 더 언급을 한다면 다름 아닌 컨트롤 문제입니다. 도사의 전체적인 성장 구간과 컨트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린다면 육십 레벨의 혼마술, 팔십삼 레벨의 생명의 기원, 팔십오 레벨의 금강불채를 배우면 도사의 기초가 되는 스킬은 모두 배웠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사가 격수에 비해 컨트롤 난도가 높은 이유는 여러가지 역할을 혼자서 해야 된다는 문제에 있습니다. 몬스터에게 혼마술 디버프를 걸고 격수의 체력을 끊김없이 회복시켜주면서 자신에게 어그로가 끌린 몬스터에게서 생존도 해야 됩니다.
보통은 격수가 어그로 관리를 하는 것이 맞지만 구십구 레벨 전후에 만날 수 있는 격수들은 스킬 메커니즘상 어그로 관리가 불가능하거나 매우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전사는 현재 클래식 바람의나라 기준으로 신스킬이 추가되지 않아서 유인이나 도발이 없고 중국 대륙도 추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백열장이나 선풍각도 배울 수 없습니다. 즉 원거리 공격 마법이 없기 때문에 매끄러운 어그로 관리가 사실상 불가능하고, 도적의 경우는 일 차 승급 전까지 필살검무를 사용하게 되는데 필살검무 자체가 마력을 전부 소모하는 스킬이다 보니 매번 술을 마시면서 마력을 회복해서 원거리 마법으로 어그로를 관리하는 것은 어렵기도 하고 사냥에 효율적이지도 않습니다. 다른 게임이라면 탱커가 어그로 받아주고 딜러가 몬스터를 처리하고 debuffer가 디버프를 담당하는 식으로 역할이 나눠져 있어서 본인의 역할 하나에만 충실하면 진행에 문제가 없겠지만 바람의 나라에는 역할 분담이 승급 차수가 높아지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격수와 일 대일로 사냥을 해야 되는 초반 구간이 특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초반이 힘든 만큼 육성을 할수록 컨트롤 난도는 내려가고 편의성과 효율은 높아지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고 앞에서 설명드렸는데요. 구십구 레벨의 부활, 일 차 승급 때 자신의 마력에 비례한 만큼 대량의 회복이 가능한 백호의 휘연, 이 차 승급 때 일만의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신령의 기원, 삼 차 승급 때 파티원 모두에게 자신의 마력 비례 회복이 가능한 백호의 휘연 첨가, 광역으로 필살기 마법 공격력을 두 배로 버프시켜주는 파력무참진, 사 차 승급 때 화면 전체 혼마술을 시전하는 귀염추원소와 삼만의 체력을 회복시키는 봉황의 휘연 등 승급을 할 때마다 습득하는 스킬의 수준이 체감될 정도로 향상되기 때문에 성장할수록 체감 난도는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빠르면 일 차 승급 이후 또는 이 차 승급부터 격수 한 명당 두 명의 도사가 붙고 삼 차 승급 이후에는 세 명 이상 붙는 팀 구성도 가능하기 때문에 구십구 레벨부터 일 차 승급 이전까지 혼자서 짊어지던 혼마술, 격수 체력 회복, 몬스터 몰이 및 탱킹 등 여러 역할을 같은 파티원 도사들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 있었던 생명의 기원의 파티원 추가 회복 기능과 삼 차 승급 이후 습득하는 백호위원 첨 덕분에 생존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게 됩니다. 즉 삼 차 승급 정도만 되면 자신이 맡은 주 역할 하나 정도에만 충실하면서 순서에 맞게 파력무참진만 사용하는 형태로 사냥이 진행되므로 피로도도 줄어들고 컨트롤 이슈도 옅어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도사는 사 차 승급까지 성장해 나가면서 장점은 계속 유지되고 단점은 하나씩 사라지는 굉장히 훌륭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차 승급을 한 도사는 과장 없이 모든 콘텐츠에서 중심이 되어 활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공성이나 피브이피의 경우 뛰어난 컨트롤과 센스가 동반된 피지컬이 필요해서 진입장벽이 낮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 차 승급 이후에도 고서열급의 추가 성장을 해야 활약이 가능한 다른 직업군에 비해 전성기가 매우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격수 또는 주술사와 함께 앵벌을 다닐 수도 있고 밀대를 통해 시간 대비 확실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무리 미래지향적인 직업이라도 근본은 서포터, 힐러 직업군이다 보니 체력과 마력이 높아지더라도 필살기의 위력이 강해지면서 상위 사냥터를 진입하게 되고 다양한 콘텐츠 진행이 가능해지면서 성장 체감을 느낄 수 있는 다른 직업에 비해 큰 체감과 재미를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높은 체력과 마력은 공성전이나 최상위 사냥터에서 확실한 안정감과 컨트롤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것은 맞지만 결국 체력과 마력을 소모하여 공격하는 필살기가 없는 도사의 특성상 다른 직업군에 비해 상대적으로 성장에 대한 메리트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성장에 대한 재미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사 차 승급을 한 시점에서 도사가 갖는 위상과 입지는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투자 대비 효율이 굉장히 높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다른 비격수였던 주술사를 대기 만성형 직업이라고 설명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도사를 비슷한 느낌으로 표현한다면 모든 콘텐츠에서 활약할 수 있고 꾸준히 다른 직업이 찾아주는 팔방미인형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 고난과 컨트롤 이슈만 극복을 하고 열심히 성장을 시키면 노력한 만큼 확실한 보상을 주고 별도의 기반 없이 시작해도 육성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안정적인 기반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직업입니다. 기복 없이 꾸준하고 안정적이면서 그렇다고 느리지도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첫 캐릭터의 직업으로 선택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바람의 나라를 오랜 시간 동안 즐기실 예정이라면 도사를 하나 키워두면 장기적으로 혜택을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